내가 내 턴 주면은 궁 써. 오케이?
랜턴 주는 공수라고?
어, 아닌가? 일단 해봐. 가자. 내가 뿌려줄게, 랜턴. 해봐. 아! 나이스! <laughs> 아, 미친!
어, 어, 된다, 된다!
<laughs> 야, 개사기인데? 신사기인데, 이거?
뭐야, 이거?
아, 신사기잖아, 이거. <laughs> 야, 된다고?
되네, 이게?
그냥, 야, 많다.
네 명이나 있는데?
해봐, 해봐. 벌써?
안 돼!
나이스! <laughs> 미친. 아, 죽었다. 미리 뿌려두면. <laughs>
잠깐만.
어. <laughs> 물어. 물어.
잠깐만.
정말 물어. 물어.
어, 어, 살릴 수 없다.
물어. <laughs> 아, 이거다. 안 돼, 안 맞아. 달려, 달려, 달려.
아!
아이고. 안 돼, 안 맞아. <laughs>
안 돼!
그래서. 예.
아, 아.
자.
어이, 어이, 어디로 가는 거야?
아까 빨라, 그냥.
캔을 잡기 위한.
빨라, 자. 이거지. <laughs>
응?
가자. 밀크, 밀크.
아무나 끌어, 아무나 끌어, 아무나.
일로와. <laughs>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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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야. 야. <laughs> 아이씨.
뭘 먹어?
일로와. <laughs> 미친아. 가자, 가자. 자, 내 턴, 내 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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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잠깐만. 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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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
그렇지!
아!
<laughs> 이거지!
내려가! 아! 조져!
밀크 간다, 밀크. 아니, 불, 불, 가자, 가자. 여기다. 랜턴. 그렇지!
가자!
<laughs>
빼! 삼, 이, 어!
아닌 것 같은데?
점, 아. 가자! 가자!
일로와!
와! 어딜 가!
아하하하. 이거 포타, 포타, 포타.
어.
포타.
가자! 어딨어?
일로와, 그렇지! <laughs> 아, 좋았다, 근데.
아!
빨리, 빨리. 아, 아, 실화냐?
어?
뭐인지 알아? 너?
어, <laughs> 나 뭐했는지 알아. 잘 알고 있어.
이거, 이거, 여기다, 여기서 이렇게, 이렇게 한다. 여기서 이렇게.
오케이, 오케이.
람머스. 일로와, 그렇지.
아, 그렇지!
<laughs>
나이스!
아하하. 지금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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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왜 안 갔어?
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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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 있어, 궁 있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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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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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가자, 가자.
나이스.
야, 일로 와, 일로 와. <laughs>
딱대.
까꾸, 까꾸, 어.
내가 맞아, 딱.
<laughs>
<laughs>